앞에 차도 앞에 뭘 먼저 먹어야 되나?
오. 자,
헤헤, 모르고 지렸지 뭐야.
그치.
시간이 엄청 지나면서.
자기는 더덕정식 안 먹을 거야?
왜?
그냥 물어보는 거야.
나 먹을 건데?
돈이 있어?
참 어이가 없네.
응.
수덕사 올라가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전에는 마스크도 안 하고 아주 상쾌하게 돌아다녔.
그니까 진짜 앞에 차도 이렇게 안 보일 정도로.
그러니까 진짜 위험하다.
맞지?
엄마 아빠도 오면 참 좋아했을 텐데. 여기는 진짜 딱 좋아할 코스다, 내가 봤을 때. 엄마 아빠가. 좀 걷고 맞지?
여기 오는 버스도 있네.
여기 위에 산이 뭐였지? 이름이?
덕숭산.
덕숭산. 같이 수덕사 보고 등산하기 좋은 맞지?
맞아, 맞아.
딱 좋긴 하겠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와서 밥 먹고 맞지?
산채 비빔밥, 도토리묵, 빈대떡, 된장찌개가 8,000원이래.
약간 다 코스가 비슷한 것 같아.
어. 취급하는 그게, 그지?
어, 응, 여보 돌솥 이런 거 있다. 우리 이런 거 나중에 사가자.
돌솥?
응.
안 돼, 안 돼.
왜?
돌솥 저거 안 쓴다.
나 돌솥밥 먹을 건데?
<laughs>
솥밥 좋아하는데 나?
한두 번 먹고 안 먹을 거죠.
아, 우리 저기 예전에 커피 사 먹었던 데 아니야? 커피 한 개?
어, 맞아, 맞아.
스무동이다. 와, 소리 듣기 좋다, 그치? 이걸 하나 사갈까? 어, 우리 나중에 저런 까자 사서 타자.
하나 먹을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기 감자야.
돼지 감자야.
아, 돼지 감자야.
그래서
맛있다. 먹어봐.
맛있나?
응. 저 아저씨 영업 잘한다.
응.
저분들도 받았어, 그치?
응.
별로야? 아, 호두 과자.
이건 다 손 닿은 거니까.
응, 그래.
MBC에 나왔대.
3대째 내려오는 손맛이래. 쉬었다, 메뉴. 이거 엄청 많나 봐.
어, 그런 거 같아.
맞지?
맛있겠다.
아침도 못 먹고 운전하느라 힘들었겠다. 아.
맛있게 먹어요. 고민된다. 찬이 많으니까 뭘 먼저 먹어야 되나. 음, 간 딱이다.
넌 한번 줘볼까? 메뉴 좀. 오, 난리 나는데?
응?
난리 났네.
난리 났다.
어. 그래, 솥밥을 사가자니까, 여보. 내가 집에서 해줄게. 15분이면 된디, 다.
이거
내가 사자 해서 해준다 하고 왠지 퇴근할 때쯤 내가 솥밥 밥 올려놓으라는 거 아니가.
<laughs>
치욕이야.
쑤셔 먹어.
나 있어. 나 먹었어. 어?
람지가 계속 챙겨줘갖고 비빔밥이 되어가고 있어. <laughs> 더 많아졌어. <laughs>
무슨 거짓 공양받은 밥그릇 같네.
바가지를 다 받아서.
솥밥 사가자. 그렇지? 돌솥 갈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집에서 그냥 숭늉 해줄게. <laughs> 집에 누룽지 많어.
응.
장소를. 왜 이렇게 귀엽게 읽어?
발음이 되게 어렵다. 다
덕숭산 덕숭총림 수덕사.
자기도 잘 못하구만.
잘하는데 왜?
다시 시작.
덕숭산 덕숭총림 수덕사.
그거 해봐. 자, 가운데로. 그 어떤 글 보니까 이 문이 가운데 있는 이유가 어느 한 곳에도 치우치지 말고 이렇게 가라 이런 뜻이라고 적혀 있는 거 얼핏 본 것 같아.
아, 그래?
아,
그게 모든 절에 해당되는 건가?
모르겠어. 우리 전에 완전 그냥 구석으로 갔었는데, 맞지?
응.
오늘은.
헤헤, 모르고 지렸지 뭐야. 새 울음소리가 뭔가 게임기 소리 같다. 삐용삐용삐용.
저기가 우리 거기였고, 그치?
어, 맞아.
조금 올라온 거야. 아, 여기 참 볼 게 많겠다, 그치?
음,
안에 못 들어가나 보다, 지금, 맞지?
음.
캠핑도 그렇고.
공사 중이야. 천장에 비닐을 해놨어.
여기 진짜 여관인가? 아, 저기서 사진 찍었던 것 같다.
<clears throat>
교복 같은 거 입은 사람 있었잖아, 그치?
음. 그리고 차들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맞지?
응, 응.
아, 저런 저런 저기 맞지?
이제 갈 곳은 대웅전입니다.
너무 좋다.
대웅전의 설명은 아까 들으셨겠죠? 생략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절 안 할 거야?
나 할 거야.
아까 소원 안 빌 거라면서.
어?
소원 안 빌 거라면서.
인사만 드리고 오지 뭐.
<laughs> 소원을 안 빌 거야? 다 불고 안 빌 거야?
그랬어?
응. 와, 날씨랑 진짜 너무 좋다. 그치? 아, 엄마 아빠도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치? 가는 바위 전설에 대하여. 이것은 뭐 한 거야?
인사.
인사 이렇게 꾸벅 화장도 안 하고 꾸벅 인사했네. 끄끄돌. 이거는 끄끄돌. 저게 예당호야. 그치?
예당호 출렁다리.
출렁다리. 가서 보면 되게 경치가 더 좋을 것 같다. 가볼까? 어, 원래는 맞지?
여기 따라서 이렇게 촤샤샤샤 흐르나 봐, 그지?
이거 저수지가 아니라 호수, 호수? 예당호잖아, 맞지?
가장 큰 저수지인데?
아, 맞네.
올라가서 뵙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었어? <laughs>
멋있다.
얼었다, 그치? 여기 낚시 잡는 그것도 있다.
아.
저기 오리들 너무 웃긴다, 맞지? 저 올라와 있는 게. 아, 진짜 좋다.
맞아, 저수지. 여기까지 큰.
와, 엄청 크네. 봐봐. 와, 진짜 크다.
여기서 남한 오리, 북한 오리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왜?
좀 부담스럽고.
보는 사람도 없어.
좀 조심스럽네. 이 영 안 힘들겠나?
꼭 오자. 절로 내려오는 길 있는 것 같아, 또.
그래. 저렇게 가자.
아, 이 저수지를 둘러서 걸을 수 있나 보다.
다 걷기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치.
시간이 엄청 지나면서 수위가 이만큼까지 올라온 것 같아. 그래서 저수지가 된 것 같아.
근데 저 나무들은 살아있는 거잖아, 그치?
그렇겠지?
천지 최고야.
인간도 진화를 하고
너는?
들어가 봐.
일반 통행이야. 오, 출렁출렁 한다.
흔들린다.
어. 집으로 출발.
귀여워. 여기가 경기도 평택시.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아니면 반죽을 해서 한 거일 수도 있고.
응, 갈아서?
어. 뭐 알새우칩 느낌으로.
맛있다. 맥주 안주로 괜찮겠다.
괜찮은 것 같다.